신기하네.
어제가 좀 많이 떨어져서 여기 바닥이 싹 다 젖었었거든요.
어제는 많이 와, 와 떨어졌다고요?
네.
어... 어제는 많이 떨어졌다. 일단은 가서 배관 점검 한번 해보죠. 네. 자, 배관 점검을 했는데 어, 난방까지 이상이 없습니다. 아랫집은 어저께 물이 떨어지기 시작해서 어, 오늘 왔더니 말라버렸어요. 어저께 떨어졌다고 하는데 어, 비 때문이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인데, 일단 하수구도 물을 한번 내려보겠지만은 어, 되게 의아하긴 합니다. 하루 만에 그냥 바짝 말라버렸어요. 하루 만에. 어, 일단은 화장 이제 싱크대에서 한번 바로 싱크대 바로 아래니까 싱크대에서 한번 물을 엄청나게 한번 내려볼 겁니다. 어, 윗집 하수구에서 그 싱크대에서 물을 한 이십 분간 내려놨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어, 확인을 하는데 지금 천장이 있어가지고 나무에서 물이 똑똑똑똑 소리가 나, 들려요. 그래가지고 와서 봤더니 음, 천장 때문에 확인이 안 돼서 천장에 구멍을 좀 냈습니다. 천장에 구멍 냈더니 와, 여기 물 많이 떨어지네. 이렇게 물이 많이 떨어지네요. 다 말랐던 게 하수구인 것 같습니다. 윗집이 그 젊은 사람이 한 분이 사시는데 어머님이 오셨고, 어, 윗집에 사는 사람은 젊은 사람입니다. 젊은 남자분이시는데, 어, 싱크대를 사용을 하나도 안 하실 것 같아서, 어, 정말 싱크대를 사용하면 물이 많이 나오나 하고 지금 싱크대에서 물을 한 이십 분 내렸더니 물이 떨어지네요. 아, 천장면부터 많이 떨어지는데요, 물. 이거는 하수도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깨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바닥을. 자, 일단은 싱크대 빼버렸습니다. 싱크대 빼버렸고 이제 땅 깨가지고 어, 이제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어, 요 주변 깨가지고 어디서 터졌는지 확인하고 음, 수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하수도를 깼습니다. 여기서부터 물길 따라. 앞쪽은 습기만 있는데 이렇게 돌에 이제 여기 까놓으니까 이 안쪽에 물이 엄청 많습니다. 저기 보이는 부분 쪽에 이게 연결 부위인데 지금 다 까질 않아서 모르겠는데 이게 T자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T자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엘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잘 안 보여요. 여기서는 좀 더 깨봐야지 알 것 같은데 이 부분에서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까. 일단 여기 한 이만큼 더 깨가지고 하수구 완전히 드러내고 물 한번 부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찾았습니다. 찾아서 물을 넣고 있는데 이 물 흘러나오네요.
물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어휴, 많이 나오죠. 어, 여기 와이티가 하나 있고, 여기도 와이티로 물려가지고 원관으로 나가는 라인 쪽에서 이 틈 보이시나요? 여기 다 깨졌어요. 이 옆쪽도, 어, 이 옆쪽도 이렇게 다 깨졌습니다. 하수구가 다 깨진 겁니다. 이거 어, 완전히 틈이 엄청나게 벌어져 있어요. 이거 물이 벌써 이렇게 찼죠? 찰랑찰랑하게 물 튀니까 하나도 없었는데. 어, 이거를 통상적으로 고치려고 하면은 여기를 잘, 여기 벽을 좀 더 깨가지고 자르고, 이 아랫집 가가지고 아랫집 요 부위, 아랫집에서 요 부위 싱크대 빼고 벽 타공 해가지고 부속을 갈아줘야 되는데, 어, 제가 제일 잘 사용하는 거 요거 텍세븐 요놈, 요놈으로다가 메꿔버릴 겁니다. 메꿔가지고 안 되면은 그때는 진짜로 잘라가지고 아랫집 가가지고 벽 타공 해가지고, 어, 공사를 해야 되고, 이게 된다고 하면은 그러면 thank you, 여기서 끝나는 거. 이제, 어, 주인집, 주인집한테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어, 공사를 하게 되면은 꽤 큽니다. 이제 이걸로 안 막힌다면은 실리콘으로. 예, 그래가지고 한번 시도는 한번 해볼 겁니다. 될지 안 될지. 저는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은 하수구 틈, 요, 이 실리콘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일반 실리콘이 아니기 때문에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변 깨끗이 한번 정리하고 실리콘질 해서 물 한번 틀어보고, 안 되면은 그때는, 어, 아랫집 타공해서 잘라서 고쳐버릴 예정입니다. 어, 일단은 다 고쳤습니다. 실리콘 쳐놨고요. 어, 밑에까지 꼼꼼히 쳤는데, 그리고 십오 분 정도 지났습니다. 십오 분 지났고, 어, 일 차 경화 끝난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꼼꼼히 발라놔서 물이 안 떨어지죠? 전혀 안 떨어지죠? 전혀 안 떨어집니다. 아, 다행이네요. 이걸로 안 됐으면은 아래 깔라고 그랬는데, 그래도 이, 이 여기서 이렇게 끝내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제품은요, 이 제품은, 어, 구십 도까지 견디고, 그리고 마이너스 영하로는 사십 도까지 견디는 그런 실리콘입니다. 한 번도 이 실리콘을 써서 물을 못 막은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틈이 공사가 너무 커질 것 같아서, 그러면 견적도 많이 나오고, 굳이 제가 이거를 발라드리고 한 이, 삼 년 된 집에서도 한 번도 연락이 온 적이 없어요. 그 정도로 꽤나 견고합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물 틀어놓은 지는 오래됐는데 한 방울도 안 떨어지죠. 한 방울도 안 떨어집니다. 음, 다행이네요. 네, 사모님도 좋아하실 것 같네요. 좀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이제 아래집까지 뜯어서 고쳐야 될 수도 있다고 해서. 근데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 보입니다.
음, 좀만 더 있다가 한 번 더 실험해보고, 그리고, 어, 말린 다음에 덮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십 분이 또 지났고요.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말랐으면은요, 미장은 저는 내일 해드릴 겁니다. 어, 실리콘이 완전히 굳은 상태에서 또 미장 치면서 돌 묻고 막 그럴까봐 완전히 굳은 상태에서 미장을 해드릴 겁니다. 근데 여전히 한 방울도 안 셉니다. 예, 잘 고쳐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 거고요. 내일 아침 일찍 와가지고 미장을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급결로다가 빨리 마르게 한 다음에 굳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싱크대를 넣어드릴 생각입니다. 예, 근데 다행히 여기가 제 집 바로 앞입니다. 걸어서, 어, 삼 분 거리에요. 걸어서 삼 분. 아, 삼 분도 안 걸려요, 사실. 한 일 분이면 올 것 같아요. 일 분. 예, 그래서, 음, 내일 미장을 하고 싱크대까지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이제 미장 다 쳐드렸습니다. 미장 다 쳤고, 어, 이제 급결까지 위에다 다 쳐드렸어요. 이제 오늘 저녁에, 오늘 서대문을 가는데, 서대문 갔다가 들어오는 길에 집 앞이라서, 어, 이제 싱크대만 넣어주고 이제 마무리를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주변 깨끗이 정리하고, 그리고, 음, 오늘 저녁에 방문을 다시 드려서, 어, 싱크대만 넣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다 끝났습니다. 깔끔하게 공사한 티가 나지 않아서 사모님이 꽤 좋아하시네요. 어, 여기 현장도 여기까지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